예, 이거는 뭐 제가 찍은 영상이네요. 뭐 왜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찍을 게 없어서 찍었습니다. 이게 뭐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찍은 건데, 단풍 있잖아요. 요즘 단풍 지잖아요. 가을이니까. 근데 이거 봐요. 이게 양지 바른 곳에 있으니까 얘가 벌써 단풍이 지다 못해, 그 물들다 못해 졌어. 떨어졌어요. 근데 이거 보세요. 이거 얘는 파랗죠? 이거 단풍나무거든요. 근데 얘는 파랗잖아. 왜 그러냐면 얘는 그늘에 있단 말이에요. 그늘에. 햇빛을 못 받으니까 똑같은 단풍나무인데 이거 봐봐요. 버렇게 햇빛 받는 요 오른쪽 위에 여기만 조금 물들죠? 이게 뭐야. 이 그늘에 있는 잘못으로 얘들은 이파리가 버렇잖아. 질렸어. 버렇게. 뭔 죄야, 뭔 죄. 누가 여기다가 심어놓은 거야? 나무라고 해가지고 뭐, 어? 나무라고 해서 뭐 이렇게 햇빛 안 드는데 심기고 싶었겠어요? 못 사는 사람도 똑같지. 뭐 이렇게 어, 부잣집에서 태어나고 싶지. 못 사는 집안에서 이렇게 태어나고 싶었겠어요? 물론 부모를 뭐 이렇게 원망하는 게 아니고 잘 사는 집에 지금 부모님이랑 가고 싶은 거지. 이거 봐. 얘네들은 햇빛 들어온 데 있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렇게 빨갛고 노랗고, 그렇죠? 많은 것이 심이다 이지랄 하는데 모르는 게 약이야. 이 시-, 음지에 있는 애들끼리만 지냈으면 이거 고통스럽지도 않을 텐데, 요즘 인터넷 얼마나 발달했어요. 인터넷이 너무 발달하다 보니까 이렇게 양지에 있는 애들이 막 이렇게 화려한 모습 이걸 계속 보는 거야. 얼마나 그 괴리감이 생기겠어요. 나는 어, 뭐 어떻게 해도 저렇게 안 되는데, 햇빛이 안 드는데 내가 지금 어, 내 뿌리를 다 뽑아가지고 내 스스로 이파리로 기어가서 저기 있을 수 없잖아요. 물론 그런 화려한 것에도 뭐 이런 이런 이면이 있겠죠. 빨리 물드는 만큼 빨리 낙엽이 떨어지겠죠. 근데 인간은 뭐 나무가 아니잖아요. 나무가. 물론 제 별명이 나무긴 합니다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인간은 이십 대 때 누구나 저렇게 화려하게 물들고 싶잖아요. 에? 떨어질 때 다 돼가지고 그제서야 물들고 싶진 않잖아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어쩔 수 없어. 우리가 지금 여기에 이 땅을 바꿀 수 없으니까, 우리가 심겨진 이곳을 우리는 우리 정체성을 재규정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정체성을 재규정한다는 게 뭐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뭐에 집중을 하냐 이거죠. 중심을 어디에 두냐. 우리는 단풍나무가 아니라 상록수가 돼요. 상록수. 계절이 뭐 어떻게 돼도 이파리가 계속 푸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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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또 찍어왔어요. 상록수, 장록수 말고 상록수. 늘 푸르르세요 여러분. 뿅.